고혈압, 고지혈증, 당뇨병을 가지고 있어도 인수가 되는 저렴한 암보험 혹시 들어보셨어요? 지금 알려드릴게요.
상해로 수술하셨나요? 입원하셨나요? 현재 치료 중이신가요? 암보험은 인수가 됩니다. 협심증이어도 인수가 되고 뇌졸중이어도 인수가 됩니다. 약을 드시고 있어요. 고혈압, 고지혈, 당뇨를 다 같이 가지고 계셔도 암보험은 필증 없이 건강체로 인수가 됩니다. 뇌혈관 질환이나 심장질환에 수술력이 있거나 치료 중이셔도 고지만으로 할증 없이 인수되는 상품이 있기 때문에 유병자 보험을 가입하고 계셨다면 또는 종합보험 안에 할증이나 부담보 조건으로 가입하셨다면 지금 당장 인수 조건을 알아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항상 보험을 연구하고 좋은 상품을 찾아드리는 정닥터였습니다.
정닥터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하시고 생방송과 영상 시청하시면 보험으로 피해볼 일 없으실 겁니다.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